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장선생입니다. 자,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오늘은 특히나 한화오션이 조금 많이 급등을 했었던 날이죠. 어, 신고가를 돌파하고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어, 좀 유의미한 이야기들과 유의미한 시세 상승이 나타나줬기 때문에 어, 한화오션 주주님들은 더 보유하고 계셔도 될 것 같다는 좀 의견을 드리겠고, 현대중공업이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삼십만 원 선에서 더 치고 올라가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의 추가적인 소식이 나와줘야 더 올라갈 수 있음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서 지금 조선사들이 굉장히 잘 해주고 있어요. 수주도 잇따라서 엄청나게 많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다뤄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좀 뉴스로 들어가게 되면 오늘 특히나 한화오션만 좀 단독적으로 올랐었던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제 한화오션 지분을 어, 추가로 취득을 했었다는 이러한 이야기들 때문인데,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굉장히 급등을 했었죠. 보시는 것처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엄청나게 거래대금을 일조 이천억 정도 발생을 시키면서 고가 마무리를 했었던 이런 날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분을 취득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한화오션이 좀 다 같이 따라서 올라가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기도 했었고요. 그런 영향으로 이제 다른 조선주들도 일찍 조금씩 올라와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긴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라 조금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긴 해요. 에이치디중공업 중형조선사 같은 경우에도 엘엔지 벙커링선을 수주를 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그래서 천이백칠십일억 원 규모의 엘엔지 벙커링선도 이제 계약을 한 소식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한화오션도 이제 선박 수주를 했죠. 엘엔지 운반선 두 척을 수주해서 칠천삼백이십이억 원 규모의 이제 수주 첫 발을 또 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쪽에서도 엘엔지 벙커링선에서 네 척을 수주를 했는데 오천사백억 원 규모 벙커링선이죠. 자, 엘엔지 운반선이랑 벙커링선이랑 조금 헷갈리시는 분이 계실 수 있는데, 엘엔지 운반선은 그 액화천연가스를 딱 담은 그 배를 딱 이제 목적지까지 옮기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엘엔지 벙커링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간에 엘엔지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가다가 엘엔지의 연료를 채워주는 그런 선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차이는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추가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브이엘씨씨 백오십육 척이 더 필요하다라고 한 뉴스가 나왔어요. 브이엘씨씨라고 하면 뭡니까? Very Large Crude Oil Carrier라고 해서 원유선입니다. 초대형 원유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도 마진율이 꽤 괜찮죠. 자, 그런데 이게 이천이십육 년까지잖아요. 그럼 지금 기간을 보면은 일 년, 이 년, 이 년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태에서 백오십육 척이 더 필요하다고 하니 이런 발주에 대한 기대감도 당연히 시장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자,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번에 엘엔지 운반선을 건조계약 체결한 게 지금 인도일이 이천이십칠 년 구월 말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칠 년도까지의 이 수주 계약건을 체결했다는 것은 이십팔 년도에도 이제 도크가 조금 남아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은 추가적인 계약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어, 캐펙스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조선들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올라준 감이 있지만 이제는 우리가 과거에 봤듯이 한화오션 외에는 이제 에이치디 현대그룹 쪽에서는 탄력성이 좀 약해지긴 했죠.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도, 어, 조금 이제 고가를 추가적으로 못 뚫고 있는 상황이고, 현대중공업도 삼십만 원 valuation에서 추가적인 multiple을 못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는 아마 보유하고 계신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어요. 조선 쪽에서 제가 현대미포를 추천드린 적은 없어서, 현대미포는 그 공식 방송에서 제가 포스코 영상에서 뭐 따로 단타로는 말씀을 드렸지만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입장으로는 밝힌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아마 장기간으로 보유하고 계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 일단은 현대미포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실적이 살짝은 좀 주춤할 전망이라고 하면서 이제 메이저 수급들이 이제 빠져나가면서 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건조계약 체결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큰 걱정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요 장기 이평선 이백이십사 일선을 깨지만 않는다면은 또 추가적인 상승 흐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린 엔진 같은 경우에는 엔진사들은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었죠. 엔진은 이제 중국 쪽으로 뺏겼었던 이 수주에 대비해서 엔진은 한국 엔진을 많이 쓰고 있다, 중국 쪽에서도. 그래서 매출에, 어, 어느 정도 오해를 따올 수 있는 기업들이 있다. 그게 에이치디현대 마린 엔진과 한화 엔진이었죠. 이 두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 선박사뿐만 아니라 같이 보셔야 되는, 어, 섹터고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피팅 밸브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음, 조선이랑 어느 정도 같이 가는 모습을 보여주긴 하는데, 성광벤드는 그 조선의 납품 비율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제 여기서 플러스해서 우리 예전에 있었던 대왕고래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붙어줬었는데, 최근에 이제 일 차 시추 당시에, 어, 경제성이 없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조금 급락을 해줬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일시적으로 성광벤드도 모멘텀이 살짝은 꺾여줬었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상승 돌파하는데 좀 힘은 더 들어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조선 이티에프를 많이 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어제, 이제 어제 월요일에 이티에프들이 일봉 이십일선을 조금 깨주는 모습을 보여줬었지만 또 금세 말아 올리면서 다시 상승 흐름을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다 긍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티에프도 항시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선주들은 뭐 사실 예전보다는 탄력성이 조금 떨어지긴 했어요. 왜냐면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도 어느 정도 시장에서 반영을 좀 많이 해줬고, 추가적으로 실적이 더 잘 나온다고 한들 surprise, earning surprise가 더 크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실적 때문에 또 쭉쭉 올라가는 거에는 주가적으로 봤을 때는 탄력성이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나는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불타기를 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사실 권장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지금 보유하고 있는 물량만 가지고 계시고 그 추가적인 그 금액들, 여러분들이 추가로 이제 매수하려고 했었던 그런 대기 자금들은 다른 곳에 한번 써보는 거는 어떨까라고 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장선생의 고급투자 구독자 무료 혜택을 여러분들한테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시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어, 유튜브에 찾아와서 공개 방송을 좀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제 한 사 개월 정도 지난 시점인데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한테 만들어 드렸던 수익 내역입니다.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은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던 종목이었고, 그 기회의 기타 다른 종목들은 제가 공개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싹 다 말씀을 드렸었고, 투자 근거, 그 다음에 매수가, 매도가 이런 것들을 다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만들어 드렸었던 수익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잖아요. 조선사들로 수익을 내고 있어요. 근데 추가적인 플러스 알파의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조선이 굉장히 주가 시세 알파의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흐름이 좀 주춤하면서 아, 나도 이제 수익은 내고 있지만 조선을 보유함으로써 수익은 내고.
그리고 최근에 조선이 굉장히 주가 시세 내고 있지만 뭔가 이 포모, 이거 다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뭔가 상대적인 박탈감, 쟤네들은 다 오르는데 조선주들은 안 오르고 있으니까 뭔가 저 상승을 못 누리는 그런 박탈감이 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 장선생 채널에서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다음 섹터는 어떤 것들을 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하시는데 조금 무리가 있다 싶으면 지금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은 네이버 설문 링크가 있어요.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수익을 어떻게 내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려고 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조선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뭐 포스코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던가 이런 얘기는 일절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럼 어떤 얘기를 할 거냐? 지금 제가 공개 방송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요런 것들 있죠. 요런 것들에 대한 내용만 브리핑을 드리는 방이에요. 이건 별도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지금 시장을 바라봤을 때 어떤 종목이 굉장히 메리트 있어 보이고 어떤 종목이 굉장히 upside가 많이 남아있을까를 분석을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이유, 그거에 대한 이유와 매수, 매도 뭐 이런 식으로만 여러분들한테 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 어떤 분은 또 이제 또 뭐 리딩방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리딩은 아닙니다. 리딩을 할 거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유료로 돈을 받고 나서 진행을 하는 게 리딩, 유료 리딩이지, 여러분들한테 저의 인사이트를 공유하는, 이거 무료로 공유하는 거예요. 무료로 인사이트를 공유하는 거는 리딩의 개념이 아니에요. 요거는 어, 공유의 개념이지 리딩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여 의사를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어, 디폴트는, 어, 기본값은 텔레그램입니다. 텔레그램인데 여러분들이 뭔가 나는 텔레그램 사용하기 좀 불편하다, 그래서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둘 중에 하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별 이상 없으시면은 텔레그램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어, 회식반시 연락처, 이거는 오기입 없이 잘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장 선생한테 하고 싶은 말이 혹시 있다면은 자유롭게 기입을 해주신 다음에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조선주뿐만 아니라 이제 시장에서 다양한 뭐 로봇이라든지 바이오라든지 굉장히, 어, 맛있어 보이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한 인사이트를 여러분들한테 가감없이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이 참여하시고 싶으면은 자율 참여를 하시면 되는 거고, 나는 뭐 그냥 방송을 보면 될 것 같아요 하면은 참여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건 여러분들 알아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앞으로도 조선주들 이천이십오 년도 때 추가적으로 뭐 주가 상승 기대는 하고 있지만 어떠한 예, 또 추가적인 모멘텀이 나와줘야 어, 더 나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계속해서 나오는지 모니터링 해보고 추가적인 이야기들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 여러분들, 어, 제가 좀 체했거든요. 그래서 몸이 좀 많이 <laughs> 안 좋은 상태인데 여러분들은 음식 드실 때 꼭꼭 씹어 드시고, 또 이제 날이 풀렸는데 또 따뜻하게 아직까지는 일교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따뜻하게 입으시고 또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